그대 살아가는 게 힘들어도 사랑이란 말, 사랑이란 말은 항상 잊지 마요. 그대 때론 외롭고 두려워도 사랑이란 말, 사랑이란 말은 항상 잊지 말아요.
기대고 싶을 때, 내 곁에 있고 싶을 때 내가 옆에 있어주지 못해 그대 힘들었나요? 기대고 싶을 때, 내 곁에 있고 싶을 때 내가 옆에 있어주지 못해 그대 미안해요. 사랑해요.
2008년 1월 3일 조금만 더 버텨주길, 오늘만 지나면 괜찮아지길 바랬던 내 소중한 한 사람이 하늘로 떠났을 때 흐르는 눈물은 마치 변명 같았지. 돈 번다 성공한다 그저나 살기에만 바빠 힘들 때 나를 찾던 그의 손 한번 붙잡아주지 못했던 나였기에 낙엽 위에 고인 빗방울처럼 눈물조차 흘리지 못했지. 내게 기대고 싶은데 말하고 싶은데 혼자가 싫은데 난 뭐가 그리 바쁘고 힘든지 마치 날짜 지난 신문지 그처럼 나의 소중한 사람을 왜 여태껏 난 잊고 살았는지. 그대가 떠난 하늘 위에 평화와 사랑만이 지금 이 세상 속엔 당신의 미소가 모두의 밝은 빛이 되길.
기대고 싶을 때, 내 곁에 있고 싶을 때 내가 옆에 있어주지 못해 그대 힘들었나요? 기대고 싶을 때, 내 곁에 있고 싶을 때 내가 옆에 있어주지 못해 그대 미안해요. 사랑해요.
돌처럼 강했던 사람, 파도처럼 거침없었던 사람, 살아가는 매 순간이 도전이었던 사람, 내일을 위해 오늘을 바치던 터져나오는 피를 삼키며 마지막까지 싸워준 내 맘속 영원한 챔피언. 때론 술에 취해 아우야 사랑한다 변치 말자 형은 이대로 죽지 않는다 말했던 그 목소린 마지막 종소리에 모조리 다 추억이 되고 힘들 때 지켜주지 못한 지난 시간이 후회가 돼 자신의 몸마저 다 주고 떠난 하루하루 멋지게 살다 아름다운 세상을 보여주고 떠난 내 소중한 사람아 이젠 제발 편히 살아. 그대가 떠난 하늘 위에 평화와 사랑만이 지금 이 세상 속엔 당신의 미소가 모두의 밝은 빛이 되길.
그대 살아가는 게 힘들어도 사랑이란 말, 사랑이란 말은 항상 잊지 마요. 그대 때론 외롭고 두려워도 사랑이란 말, 사랑이란 말은 항상 잊지 말아요.
기대고 싶을 때, 내 곁에 있고 싶을 때 내가 옆에 있어주지 못해 그대 힘들었나요? 기대고 싶을 때, 내 곁에 있고 싶을 때 내가 옆에 있어주지 못해 그대 미안해요. 사랑해요.
화이팅! 화이팅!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그나저나 저기 반올림에서 24시간 내에 들어간 거예요?
아니, 당연한 거지.
들어서 6시 4분인데 우리 출발을 5분에 했으니까
예.
그렇지.
24시간 화이팅!
예, 다 들어온 거야.
화이팅!
화이팅!
많이 힘들었어요. 잠 못 자고. 오늘 동수 형 자빠졌는데 다음에 잠 많이 자고 오세요. 날방 까고 온 사람도 안 넘어졌는데 말이에요. 화이팅!
자, 영수 한마디 해.
네. 아, 이제 땅구투 이제 앞으로 안 할 거예요. 아주 오늘 동수하고 용환이 때문에 낙지 됐어, 낙지. 아, 오늘 완주 화이팅!
아, 여러분, 저기 회장님하고 이강훈 사장님 덕분에 잘 왔습니다. 배부르게 많이 먹고 원 없이 페달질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접니까? 아, 가족의 꿈과 희망을 담고 출발했는데, 아, 무사히 완주할 수 있어서 참 좋네요. 이렇게 어려운 거를 내 스스로 해낼 수 있다는 것들이 참 뿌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예, 모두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모시고 무리한 도전을 했는데요. 무사히 완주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가 빠졌지?
Good!
끝이야?
네.
아.